안녕하세요. 플로깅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주간, 고난주간이고요. 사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경건하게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만 버린 것이 아니라 세상을 버리는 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죄인들을 버리고 다시 구원으로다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의 자녀를 찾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았다. 그래서 그 옷을 제비 뽑고 또 예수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명패를 붙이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 오셔서 한, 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은 사십 절에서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이 사흘이 짓는 자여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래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하나님을 잘 믿고 믿음이 있고 여러분 지식이 있고 아무리 그렇다고 자기가 자랑을 해도 여기 사십일 절에 보니까요, 대제사장들도 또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조롱하여 이렇게 합니다. 조롱하여서 그가 남을 구원하는데 너는 구원하지 못하느냐? 네가 이스라엘의 왕인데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이 대제사장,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그 예수님을 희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이 뜨여지지 않으면은 소경이 됩니다. 소경이 되면요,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것이 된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그들이 욕하면서 이 사십사 절에 보니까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를 같이 욕하더라. 그래서 강도들까지도 같이 욕을 하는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제육 시에 온 땅이 어두워지고 제구 시에 계속되면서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러면서 나의 아부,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하면서 결국은 이제 죽으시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아모스 팔 장 구 절에서는요, 날이 대낮에 해가 지고 백주에 캄캄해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그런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고, 시편 이십일 편 일 절에 어, 아버지여 아버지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하는데 여기 엘리야가 오나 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게 되면요, 엘리야의 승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 엘리야를 찾나 보다, 엘리야 보고 도와달라는 보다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은요 겉으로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알아야 됩니다. 말씀은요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믿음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십 절에 가보니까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 휘장이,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고, 여러분 천둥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고 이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덤이 열려서 바위가 터지고 그러면서 재앙이 내리는데, 그러나 오실 예수님, 이 땅은요 지금 얼마나 이 땅이 피폐해집니까? 이 땅은요 모든 것이 다 오염되고 있어요. 모든 것이 망가져가고 있어요. 이제 핵전쟁을 하려고 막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됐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다 감지해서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린 깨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을 알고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맞이하는 이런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을 영접하기에 부족하면 믿음이 되도록 은혜와 사랑과 은총과 축복으로 덧입혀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